할렐루야. 간증 나누기 하겠습니다. 제가 간증 나눌 말씀은 고린도전서 12장 7절 말씀 보겠습니다. 고린도전서 12장 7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각 사람에게 성령을 나타내심은 유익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목사님께서 지난 금요일 사도학교를 계속 이렇게 진행을 하시면서 주신 말씀인데요. 금요일 예배 때 주신 말씀인데요. 초자연적인 교회를 일으키자, 이 제목으로 첫 번째로 전동 도구를 사용하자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요. 이 전동 도구는 뭐 피스를 박을 때 막 우리 송 집사님 잘 아실 거예요. 그죠? 많이 쓰고 계시잖아요. 막 피스 박을 때 하면은 막 이렇게 돌려서 뭔가를 박아야 되고 그래야 되는 거를 이렇게 찍 하면 되는 거. 그 다음에 전기톱, 그죠? 막 이렇게 쓰는 것을 전기톱으로 하고, 그러다 보니까 집 짓는데 옛날에는 다 톱으로 이렇게 썰고 또 망치질해서 박고 그러다가 손도 때려서 손도 망가지기도 하고 그렇게 힘들게 우리가 그 집을 짓기도 하고 그랬는데, 요즘에는 이제 전동 도구가 나타나서 집을 더 쉽게 탄탄하게 사고 또 사고료도 낮고 그렇게 짓는다고 말씀을 하셨는데요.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이 전동 도구를 사용하자 말씀을 하시면서 이 전동 도구가 뭐냐, 이것이 성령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나타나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게 되어지면 우리가 전동 도구를 사용하는 것과 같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요. 저는 예전에 이렇게 순예배 드리고 하면서 간증, 은혜 나누기 하잖아요. 그럴 때 제가 그런 이야기를 많이 했어요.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는 거는 너무너무 힘들다. 절벽을 막 맨손으로 타고 올라가다 보면 막 손에서 피가 나고 손톱도 빠지고 이렇게 힘겹게 이렇게 생활해내는 게 신앙생활이다. 때로는 엄한 소리도 듣고 가슴 아프기도 하고 눈물도 흘리고 내 마음에는 이것이 아닌데 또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있고, 놀러 가고 싶어도 주일 예배 드려야 되고 뭔가 해야 나 하기 싫은데도 뭐 와서 봉사를 해야 되고, 이런 것들이 나를 죽이는 것이고, 이런 것이 나를 죽이고 하는 것이 너무 힘들다. 이것이 우리의 신앙생활인 것 같다. 근데 이 신앙생활을 중간에 이게 끝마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 가는 그날까지는 우리는 이렇게 신앙생활을 해야 된다, 그렇게 생각을 하면서 또 은혜 나누기도 그렇게 했던 적이 있는데요. 근데 이게 목사님 말씀을 이번에 들으면서 아, 신앙생활 하는 게 그렇게 힘든 게 아니었다. 정말 전동도구를 사용하는 것처럼 힘들고 어려운 것이 아니라 쉽게 쉽게 할 수 있는 거다라는 것들이 저의 최근에 저의 삶들을 이렇게 보면서 또 이게 목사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다시 한번 이게 되돌아보게 되어졌어요. 그래서 아프신 분이 있다고 하시면 막 기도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예수님을 영접하시지 않은 분들이 있으면 그냥 술술술 나오는 거예요. 예수님을 영접하셔야 우리가 천국에 갈 수 있다고. 우리가 미국에 가려면 비행기를 타야 미국에 갈 수 있듯이 우리가 예수님을 영접해야만이 천국에 갈 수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이제 막 술술술 이게 만나는 사람들한테 이게 나오게 되어지고, 그 다음에 아프다고 하면 막 손을 얹어 <laughs> 막 기도하는 거예요. 예수님 믿는 자들에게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막 이렇게 손을 얹은 즉 나으리라 하나님 말씀하셨으니까 하나님 고쳐주세요. 안 아프게 해주세요. 그냥 막 제가 선포하면서 기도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분이 이제 예수님을 이제 이렇게 영접 기도를 시켰기 때문에 이제 제가 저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입니다 하면서 막 이렇게 선포를 하고 그러면 나아졌다고 그러고 괜찮다고 그러고 막 또 믿는 분들은 아멘 아멘 하면서 기도를 이렇게 받으시고, 그래서 하나님 이제 막 엊그저께는 뭐 이렇게 그런 기도도 나오더라고요. 하나님 저희에게 전동도구 우리 성령님 이 시간 마음껏 나타내 주셔서 이게 쉽게 쉽게 이게 고쳐질 수 있게 해달라고. 그리고 이제 그 성령의 나타나심은 축사도 있고, 그다음에 그 예언도 있고, 그다음에 이제 저는 이제 선지자이기 때문에 시어가 되어져 갖고 하나님 보여주세요. 그래서 좀 보여달라고 해야 되겠다. 그동안 그 사람들의 마음을 보여주고 그분들의 아픈 부위를 이렇게 보여달라고 해서 더 쉽게, 지금에 해왔던 것보다는 더 쉽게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그들에게 예언도 하고, 또 아프다고 하는 부위를 이렇게 보고, 아, 염증이 있네요. 이게 너무 오래 쓰다 보니까 관절염, 염증 왔고 많이 이렇게 부딪히게 돼서 통증이 있습니다. 그것을 막 <clears throat> 이렇게 마음으로 보여지는 대로 이렇게 선포를 하고 거기에 위해서 막 기도를 할 때 이것들이 더 활성화되어지기를 이렇게 기대하면서 전동도구를 마음껏 이제부터 이제 전동도구를 저한테 주어져, 예전에도 이제 주어졌는데 간간히 이게 사용하고 그랬었는데 매 시간마다 매 초 매 순간마다 성령님의 나타나심을 마음껏 사용해서 쉽게 막 이렇게 그 일들이, 초자연적인 일들이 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능력들이 나타났으면 좋겠다. 그런 것들을 바라면서 또 그렇게 할 것들을 다짐하면서 이 말씀에 훈복이 되어졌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